평판 관리가 진짜 중요합니다. 저도 최근에 이전에 프로젝트를 하면서 잠깐 일했던 직원이 있는데 그 직원에 대한 평판을 물어보는 연락을 받았거든요. 근데 그 직원하고 오랫동안 일한 게 아니고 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프로젝트를 잠깐 진행했는데 그 직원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해야 되는 상황이 온 거죠. 여러분들이 재직을 하고 있거나 아니면 퇴사를 했을 때 누군가가 나에 대한 평판을 확인할 때 나랑 진짜 오랫동안 일하고 내가 좋아하고 신뢰했던 사람에게 평판을 물어볼 수도 있겠지만, 짧게 일하고 스쳐갔던 인연인데 그 사람을 통해서 나의 평판을 듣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회사에서 만나는 다양한 인연들 가운데 내가 그 사람에게 어떠한 사람으로 비춰졌느냐가 되게 중요합니다. 오늘도 여러 사람들을 만나고 네트워크를 할 텐데 그 사람에게 좋은 이미지, 일에 집중하고 몰입하는 그런 사람으로 여러분이 비춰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한 사람 한 사람을 대해보시는 하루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해주시기 바랍니다.